다각형의 대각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대각선? 대각선이라는 게 뭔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할 수 있으셔야 돼요. 자, 다각형의 대각선의 총 개수는 어떻게 구할까라는 질문에 한번 자, 물음에 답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교차로가 있었어요. 그리고 대각선으로 되어 있어. 여기 있는 교차로에서 이렇게도 이렇게도 건널 수 있게 해줬네요. 선생님 주변에도 이런 데 있어요. 공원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다 원래는 두 번 건너야 되는데 바로 건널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자, 신호 여기 있는 즉 교차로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사거리니까 대각선인 횡단보도가 두 개네 라고 했고요. 그러면 오거리면 대각선의 횡단보도를 몇 개 그려야 되는지를 찾아보자 라고 했죠. 자, 오각형의 대각선의 총개수를 구하려고 한다라는 게 묻고자 하는 거였고요. 개념은 뭘 떠올려야 되겠습니까? 그럼 대각선을 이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그 대각선의 개수를 생각을 해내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적용 해결 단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해결할까요? 먼저 오거리의 건널목을 꼭지점으로 정한다라고 했을 때는 쉽게 그냥 우리 이렇게 오각형을 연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각형 연결시켰을 때 대각선이 도대체 몇 개가 그어집니까? 라는 질문에서 자, 몇 개 그어질지 우리 한번 직접 그어보도록 할까요? 그러려면 대각선이 도대체 어떻게 그어지는 것인지부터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실상 여기 뭔가 공식처럼 나와 있는 것들을 따로 어렵게 외우진 않으셔도 돼요. 볼게요. 내가 예를 들어서 A라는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긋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는 대각선이라는 것 자체는 얘들아 여기 옆에 이웃하는 변이랑 연결하는 거, 이거는 변이야, 변. 대각선이 아니에요. 즉 내가 나 자신에서 옆에 이웃하는 점을 제외하고요. 빼버리고 그 나머지 꼭지점과 연결한 선을 우리는 대각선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A라는 점에서 내가 대각선 몇 개 그을 수 있어요? 실상 두 개 그을 수 있는 거예요. 원래 생각해 보세요. 점이 몇 개가 있어. 꼭지점이 5개 있죠. 그러면 여기 5개 중에서 어차피 나부터 출발할 거니까 나 뺄 거야. 그리고 옆에 이웃하는 거 뺄 거야. 왜? 이웃하는 거랑 연결하는 건 변이거든. 대각선이 아니거든. 그랬을 때 전체 5개 중에 3개의 우리가 꼭지점 뺐으니까 나머지 두 꼭지점이랑 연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5개 중에 3개를 뺐어? 그러면 여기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몇 개야? 2개가 된다. 이렇게 연결할 수 있다고요. 그죠? 자, 마찬가지로 내가 B도 마찬가지로 갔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야. 옆에 이웃하는 점이랑 연결하지 않을 거야. 그 나머지 점이랑 연결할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몇 개? 2개라고요.
자, 여기 C에서도 마찬가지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몇 개? 두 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잠깐만. 내가 가다 보니까 어떤 거는 아까 그었던 게 한 번 더 그어지기도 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D도 마찬가지로 출발했다라고 했을 때 나랑 옆에 있는 거 두 개 뺐어. 즉 오각형이니까 5개 점 중에서 3개의 점을 뺐거든. 그래서 두 개를 이을 수 있어. 지금 보니까 다 두 번씩 그어졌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를 가더라도 마찬가지다. 여기서도 나 자신 빼고 옆에 이웃하는 거 두 개 뺐더니 어떻게 두 번 이렇게 그을 수 있다. 각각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 5개의 점이 두 개씩 그을 수 있어요. 그죠? 어쨌거나 무조건 그을 수 있는 그 대각선의 개수는 다 체크한 거야. 근데 가만히 봤더니 A, C나 C, A나 연결한 그 대각선은 하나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럴 때는 다 두 번씩 한 번 더 그어줬으니까 다 중복되게 다 세었으니까 나눠주도록 하자. 2를 나눠주면 되겠죠. 식 전체를 이해를 해보면요. 한 꼭지점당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그었습니다. 그러니까 꼭지점이 5개 있으니까 5 곱하기 몇이 된 거야? 2가 된 거야. 근데 두 번씩 그어진 게 있으니까 2를 나눠서 우리는 총 그은 것만 생각했을 때 한 번씩만 그어졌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대각선이 몇 개가 그어졌다? 5개가 그어졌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얘를 이제 공식처럼 우리가 나타낸다면, 왜냐하면 오각형만 대각선의 개수로 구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육각형도 있고요. 칠각형, 팔각형, 십각형, 15각형 이렇게 점점 수가 많아질 때도 대각선의 개수를 그을 수 있는데 그때마다 이걸 다 긋고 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그러면 우리가 n각형이라고 한번 해보자. 자, 이 n각형이 되었을 때 물론 이 변의 개수도 n개지만 꼭지점의 개수도 n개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는 우리 이렇게 상식적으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부터 생각하자는 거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몇 개죠? 전체 n개의 꼭지점이 있다라고 했을 때 나랑 양옆에 있는 거는 이어지는 건 대각선이 아니었거든? 그러면 3개의 꼭지점 뺀다라고 할 수 있겠죠. 3개를 빼는 거지. 근데 전체 그 꼭지점의 개수는 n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즉 요것도요. 5 곱하기 5에서 3을 뺀 2를 이렇게 해놓은 거잖아요. 마찬가지죠. 그럼 요 5가 n이 된 거니까 그 개수만큼을 곱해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고요. 거기다가 중복되는 거 나눠줬으니까 요만큼을 나눠준 게 전체 대각선의 총 개수를 체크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n-3개고요. 전체 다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n 곱하기 n-3에서 2를 나눈 값이다. 얘가 공식으로 막 그냥 외워버리면 힘들 수 있거든요. 근데 대각선의 의미만 아시면 이건 억지로 외울 필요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학년이 올라가도 기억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해만 하시면.
자, 그럼 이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 저장 단계입니다. 대각선이라는 것은 다각형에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이었고요. 당연히 이웃하지 않은 두 선분을 이었더니 이렇게 대각선이 만들어졌고요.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그래서 n-3개. 나 빼고요. 옆에 있는 두 개의 즉 점을 뺐습니다. 총 3개를 뺐죠. 나 자신과 양옆에 두 개 합해서 전체 대각선의 총 개수는 n, 즉 그 꼭지점의 개수가 n개가 있으니까 n 곱하기 n-3을 한 다음에 중복된 것들 우리 나눠주자. 2를 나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에 이상하게 써있죠. n이라는 것은 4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퀴즈. 삼각형이 딱 있어. 대각선 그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대각선 그을 수 있니 이거? 없어. 왜? 봐봐. 삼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내가 대각선 진짜 긋고 싶거든요. 근데 나 빼고 옆에 있는 이웃하는 두 개의 점 뺐더니 이어줄 수 있는 꼭지점이 있니? 없어요. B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삼각형은 대각선을 그을 수가 없어요. 대각선을 그을 수 있는 거는 어디서부터다? 그래. 그래도 사각형은 돼야지. 나 한 꼭지점에서 자, 여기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하나 그어줄 수 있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사각형부터니까 n이 4보다 크거나 같은 수부터만 가능합니다. 라는 걸 굳이 써놓은 겁니다. 아셨죠?